그 광교가 어, 수원 인근의 신도시잖아요. 또 신도시이기도 하고 또 전체적으로 자연 또 혹은 뭐 녹지 공간을 중점적으로 어, 계획된 신도시면서 또 작가한테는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오는 그런 조형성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제 작품에서 그 광교에 대한 어떤 첫 번째 인식은 조형성이에요. 사진이 갖고 있는 어떤 시각적인 원근감이나 이런 도시 경관을 가장 계획적으로 잘 만들어진 도시이고, 또 그것들을 제 작품과 연관 짓는 것이 첫 번째 숙제였습니다. 이제 전시 제목은 뭐 초록에 대한 얘기지만 제가 흑백 사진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 흑백 사진을 통해서 뭔가 사진의 역사성과 이 도시 경관 그리고 또 녹지에 대한 어떤 어, 그 솔루션을 나름대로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. 그러니까 사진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초기에는 다 기술의 발전이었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그림은 다 손으로 그리지만 유일하게 사진만이 기계가 그리는 그림이거든요. 저는 이제 그 사진이 그 기술을 바탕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하는 것에 굉장히 큰 매력을 느꼈고요. 그리고 미래에도 아마 이 그림이나 예술은 늘 존재할 건데 거기에 기술을 뺀다면 그것은 이제 노동에 의한 정말 어떤 원시적인 그림이나 혹은 시각적인 조형만이 남을 건데, 기술의 발전은 바로 이런 첨단의 어떤 그 기술들과 예술이 만남으로 해서 많은 작가들이 그런 아방가르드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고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나 뭐 영상이나 설치 이런 작업들이 철학과 예술, 그 다음에 기술 이런 것들이 융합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저도 작가지만 사실은 뭐 설치 작업이라든지 영상 작업 이런 작업들이 대중들의 어떤 시선이나 발걸음을 붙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뭐 더 엄밀하게 심하게 말하면 저 영상 작품이나 설치 작품이 나를 일 분 이상 붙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쉽게 뭐 영상 파괴력이나 영상의 어떤 중요성은 늘 인지하고 있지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대중들한테는 외면당하는 일이 많거든요. 그 사진도 뭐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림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예술이라는 게 우아하고 엄격한 격식이 아니라 대중들한테 같이 호흡하고 같이 즐기려면은 그 기술을 오픈하고 그 기술을 이해시키고 또 그 다음에 그 기술을 아주 쉽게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예술가의 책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래서 저는 이번 이제 영상 작품, 그 다음에 또 흑백 사진 이런 것 세네 종류의 유형을 통해서 대중들한테 사진의 역사와 사진이 이렇게 바-, 현대적인 모습으로 바뀌어서 우리들한테 즐거움을 준다라는 메시지를 광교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. 광-, 광교야말로 그런 대중들한테 설득하기 가장 좋은 장소이고 또 문화도시고 살기 좋은 쾌적한 그런 조형 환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의 어떤 그런 문화의식이나 혹은 예술에 대한 호기심이 제 작품을 통해서 많이 해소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